쓱 박아가지고
그래, 조용히 살자.
될 듯? 구석진다 박아놔가지고 그냥 하면 될 듯? 뭐야 얘는? 어?
야, 야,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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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예?
십사 고다, 십사 고다.
예? 예?
<laughs> 어떡하냐?
예?
이거 못, 이거.
살려줘!
아, 안 된다, 안
아이씨.
<laughs> 미신다, 미신다.
된다.
이거 수류탄도 안 되냐?
안 돼.
될 듯?
안, 어퍼컷이 안 돼, 이제.
곡괭이 없냐?
야, 야, 야.
타라, 빨리 타라. <laughs>
<laughs> 야, 야. 아, 이거
아니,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수리라도 하자. 어쩔 수 없다, 이거.
없어.
아, 누가 이렇게
사람 있는데, 이거 이런 사람 있다.
어딨냐고.
왜 타, 왜 타? <laughs>
<laughs> 아, 모르겠.
어, 약도 못 먹는다.
한마디로 조짐 뭐.
어, 타, 빨리 타. <laughs> 타 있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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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 야, 타 있어.
야. 아, 연막 없는데?
X.
<laughs>
옆밥을 준내 까라.